엄마는 회사에서 내 생각해. 월요일 아침이에요. 엄마가 은비를 깨웠어요. 은비야, 빨리 일어나. 밥 먹고 유치원 가야지. 은비는 일어나기 싫었어요. 아무것도 먹기 싫었어요. 유치원이도 가기 싫었어요. 그런데 엄마는 자꾸 빨리빨리 하라고 했어요. 너 유치원 데려다 주고 회사 가려면 엄마 바쁘단 말이야. 엄마 오늘 회사 가면 안 돼? 안 가면 안 돼? 은비가 말하니까 엄마가 화를 냈어요. 은비는 기분이 아주 나빠졌어요. 제가 아침을 먹다가 아주 나빠졌네요. 엄마가 은비를 겨우 달래어 집을 나섰어요. 엄마는 뾰족 구두를 신고도 빨리빨리 걸었어요. 은비도 빨리 걷고 싶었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았어요. 가방도 무거웠어요. 엄마는 은비를 유치원에 데려다 주고 나서 지하철역까지 바쁘게 되었어요. 다행히 제 시간에 지하철을 탔어요. 엄마는 은비와 헤어질 때 인사도 제대로 못한 게 미안했어요. 엄마는 서둘러 회사에 가버렸어요. 남반 선생님이 웃으며 맞이했지만 은비는 웃음이 나지 않았어요. 아이들이 아직 다 오지 않아서 교실이 허전해졌어요. 엄마는 혹시 은비가 울고 있지는 않을까 걱정했어요. 은비 선생님이 엄마에게 전화도 괜찮다고 말해 주었어요. 엄마는 그제야 마음이 놓였어요. 얼마 뒤 유치원 버스가 도착했어요. 아이들이 교실에 한꺼번에 들어왔어요. 은비 단장 지연이가 반갑게 달려왔어요. 은비야! 엄마는 친구를 켜고 주말 동안 도착한 전자 우편을 확인했어요. 아침부터 전화로 걸려온 일을 처리하고 회의할 때 필요한 자료와 서류도 준비했어요. 은비는 지연이와 나란히 자리에 앉았어요. 새 노래를 배우는데 지연이가 자꾸 노랫말을 바꿔 불렀어요. 지연이 때문에 아이들 모두 와르르 웃음이 터졌어요. 그러니까 웃음이 터졌네요. 월요일 아침마다 회사에서 한 주 동안 해야 할 일을 의논했어요. 엄마는 이번 주부터 새로 맡게 된 일을 다른 사람들에게 차근차근 설명했어요. 월요일 아침마다 유치원에서는 주말에 있었던 일을 발표했어요.
선생님이 자기 이름을 맨 먼저 불러줘서 은비를 신이 났어요. 은비는 엄마 사랑 아빠랑 공원에 가서 자전거 탄 일을 이야기했어요. 어느새 점심시간이 되었어요. 회사 근처 식당을 어디든 발 디딜 틈 없이 붐볐어요. 엄마는 오랜만에 스파게티를 먹었어요. 우리 은비도 스파게티 좋아하는데 주말에 맛있게 만들어줘야지. 엄마가 스파게티를 먹네요. 은비는 급식 시간에도 지연이 옆에 앉았어요. 지연이는 밥도 엄청 잘 먹었어요. 지연이도 덩달아 급식을 맛있게 먹었어요. 유치원에서 내가 밥 잘 먹는 거 보면 엄마가 깜짝 놀라시겠지? 점심을 다 먹고 엄마는 회사 근처 공원에 들러 산책을 했어요. 엄마는 유모차를 끌고 가는 아기 엄마에게 자꾸 눈이 갔어요. 우리 은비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 은비 어릴 때는 떠올리니 엄마는 절로 웃음이 났어요. 어느새 자란 은비가 대견했어요. 엄마는 오후 일과를 시작했어요. 모두 익숙한 일들이라서 문제 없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들어온 신입사원과 일을 나눠 하다가 좀처럼 하지 않던 실수를 하고 말았어요. 은비는 억울했지만 꾹 참았어요. 나눔반 아이들이 밖에 나가 술래잡기를 했어요. 이리저리 신나게 뛰어다녔어요. 놀이 시간이 끝나고 교실로 들어오는데 민규가 은비를 밀쳤어요. 은비도 화가 나서 민규를 밀쳤어요. 둘이서 똑같이 밀쳤는데 민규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은비도 울고 싶었지만 꾹 참았어요. 회사에서 갑자기 중요한 회의가 열렸어요. 엄마 생각보다 회의가 길어졌어요. 엄마는 마음이 급해졌어요. 오늘 일을 끝내지 못하면 제 시간에 집에 가서 은비랑 저녁을 먹을 수 없어요. 은비네 반 하루 수업이 끝났어요. 아이들이 반쯤 집에 갔어요. 지연이도 집에 갔어요. 종일 반만 남았어요. 시간이 엄청 느리게 갔어요. 은비는 종이 접기도 그림 그리기도 재미없었어요. 엄마가 일을 일찍 끝내고 데리러 왔으면 했어요. 엄마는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일했어요. 지금부터라도 서두르면 다 할 수 있어. 엄마는 집에서처럼 회사에서도 한 번에 여러 일을 척척 해냈어요. 은비가 난 자꾸 시계만 쳐다보는데 유치원 초인종이 울렸어요. 나누방 고은비. 선생님이 은비를 불렀어요. 엄마가 겨우 한숨을 돌리고 보니 은비가 유치원에서 돌아올 생각이 가까워 있었어요. 유치원에서 돌아올 때는 할머니가 엄마를 대신해 주었어요. 할머니가 오늘따라 은비를 일찍 데리러 왔어요. 은비는 유치원 현관을 나서자마자 놀이터로 달려갔어요. 할머니가 얼른 집에 가자고 불러도 자꾸 못 들은 척했어요. 못 들은 척했네요. 할머니가 부르네요. 엄마는 할머니가 은비를 챙겨주어도 마음을 놓을 수 없었어요. 지난해 유치원에서 돌아오는 길에 은비가 자전거에 부딪혀 조금 다쳤어요. 그때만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철렁했어요. 놀이터에서 놀던 아이들이 하나 둘 집으로 돌아갔어요. 은비도 할머니랑 같이 향했어요. 길을 건널 때 손을 번쩍 들고 씩씩하게 건넜어요. 퇴근 시간이 다 되어간데 엄마는 아직 일을 마치지 못했어요. 하지만 늦는다고 집에 또 전화하기는 싫었어요. 그때 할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은비 토끼 바지 어디 있냐? 은비가 입혀달란데 찾을 수가 있어야지. 엄마도 잘 찾아보면 있는데. 집에 와서 할머니가 은비를 씻겨주었어요. 은비는 제일 좋아하는 토끼 바지를 입으려고 여기저기 서랍을 뒤졌어요. 하지만 아무리 찾아도 토끼 바지는 나오지 않았어요. 방 안이 온통 뒤죽박죽이 되었어요. 엄마는 전화를 끊고 나서 금세 후회했어요. 할머니한테도 은비한테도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엄마는 어쩐지 조금 울고 싶었어요. 은비는 토끼바지 때문에 할머니한테 떼를 쓰다가 혼났어요. 민규랑 싸울 때는 눈물이 안 나왔는데 할머니한테 혼나니까 눈물이 막 나왔어요. 은비는 엄마가 보고 싶었어요. 엄마, 저 먼저 갑니다. 엄마 빨리 와. 그러니까 길 건너갈 때 지하철 타고요. 엄마는 집까지 한달음에 달려왔어요. 은비야, 엄마 왔다. 엄마가 은비를 부르며 현관문을 열었어요. 가방도 벗지 않고 은비를 안아주었어요. 엄마가 너무 꽉 끌어안아서 은비는 숨이 막혔어요. 할머니가 저를 보고 방긋 웃었어요. 은비야, 오늘 유치원에서 뭐 했어? 은비는 오늘 있었던 일을 엄마에게 들어주었어요. 지연이는 들은 재미난 이야기, 민규랑 싸워서 속상했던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그러고는 엄마에게 물었어요. 엄마는 회사에서 뭐 했어? 엄마, 우리 은비 생각했지. 은비가 오늘 하루 가장 듣고 싶었던 말이에요.
끝. 엄마는 지금 뭐 할까? 내 생각은 할까?
빨리 먹어, 가.
어렸을 적 일하러 간 엄마를 기다리면서 나는 자꾸 생각했어요. 엄마는 그런데 엄마에게 물어보지는 못했어요. 저녁 늦게 일을 마치고 돌아오는 엄마는 늘 지쳐 있었으니까요.
얼른 먹어. 연우야, 고기도 많네.
내가 말썽을 피워 고정을 할 때면 엄마가 더 힘들어 보였어요. 그럴 때마다 엄마가 다 내 탓해서 속상했어요.
얘 원래 콩물을 짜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뭐가 되고 나서야
응, 덜 약간 덜해서 그래.
내 생각 싫어한다는 걸 알았어요.
이거 소고기도 약간 덜해서 괜찮아. 소금 찍어서 먹어. 그래야 맛있어.
여러분, 엄마는 하루를 어떻게 보낼까요? 하루 저마다 달라서 아이를 생각하고 걱정하고 생각하는 마음만은 세상 모든 엄마가 다 쓰니까 알아들을 합니다.
얼른 먹어. 먹고 봐. 안 먹으면 뺏을 거야, 할머니가. 연우.
잠깐만. 끝, 끝. <laughs>